나는 오늘 두 번째 등산 성공으로 찾으러 가는 길. <laughs> 오, 올라온다. <laughs> 오늘은 청계산 쪽으로 갑니다. <laughs> 등산하러 가요. 드디어 다 왔어요.
나왔습니다.
40분 동안
아니지. 우리 정자역
정자역 도착하고
정자역 갔다가 다시 갈아타고 청계산 입구역까지 가야 돼.
40분 동안 계속 서서 하고 있어요. <laughs>
어,
다리가.
나는 전철 타면 신기해.
<laughs>
항시 신기해.
가자. 짠!
어, 맞다.
오, 라면 왔다. 등산하기 전에. <laughs> 어제 산보다 더 높게 올라가야 돼.
너무
어?
더 높이 올라가야 돼.
어. 그래서 배가 채워주고. <laughs>
배고프면 못 하는 거야.
배고프면 못 하는 거예요.
어,
맛있게 먹고 올라갑니다.
맛있게 먹고.
<laughs> 산에 올라가기 전에 김밥 한 줄하고 라면 하나. <laughs> 맛있게 드세요.
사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응?
김밥?
김밥 하나 사가라고?
안 사갈 거야? 아니, 내려와서 먹으려고.
사갈까요? 내려와서 그냥 점심 먹으면 되지 않아?
그래.
응, 내려와서 점심 먹고 집에 가요. <laughs>
꼭 올라가라는 법이 없잖아.
꼭 올라가고 싶어요.
뭐 꼭 올라가.
<laughs> 꼭 올라가고 싶어.
산은 꼭 올라가는 게 아니야. 어? 올라가다 보면은 힘들면 내려와도 되고.
힘들면은 쉬어야지. 쉬고 또 가야지. 어제처럼. <laughs> 나는 오늘 두 번째 등산.
두 번째 정도. 너무 자주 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?
너무 자주 하는 거야? 어?
오빠가 벌써 힘들어. <laughs> 벌써 숨이 급하게 하네. 좀 쉬고 갈까요?
아니, 아니, 더 올라가도.
아니, <laughs> 괜찮아요. <laughs> 성공, 성공. 어? 오빠, 성공으로 찾으러 가는 길. <laughs> 성공하기 위해서 <laughs> 찾으러 가는 길. <laughs> 오빠 파이팅! 빨리 오세요. <laughs> 더워요? 벌써?
아, 땀 나는 거.
땀나.
내가 봐서 100m도 안 왔어.
벌써 힘들어요. <laughs> 벌써 집에 생각나요. <laughs> 너무 힘들어. 어떡해. <laughs> 물 먹어야지, 물. <laughs> 간식 좀 먹자. 나도 망고 갖고 와서 망고.
망고.
<laughs> 이게 여기, 여기. 물. <laughs>
맛있네.
맛있어요? <laughs> 다행이네. 아까 라면 하나 먹고 김밥 먹고 오니까.
그러니까 안 먹고 올라서만 힘들다니까.
나는 괜찮아. 오빠는 문제지. <laughs> 그러니까.
나 문제지. 배고파서.
또 징징, 그럼 또 징징징 그러는다.
그럼 딱 좋아.
<laughs> 여전히 똑같아. <laughs> 세 번째입니다. 아유, 힘들어.
어, 덥다.
나도 힘들어.
어, 땀 많이 흘리네.
<laughs> 운동 많이 했다. 나도 힘들어. 좀 쉬고 가자.
시작하는 거 새싹이라 그래, 새싹. 나는 회사에서 먹는 거다.
빨리 먹자고 했는데 오빠가 차 운전하니까 안 된대. <laughs> 오늘은 그냥 지하철 타니까 자유롭게.
그렇지. 자유롭게 막걸리 한잔 하고, 막걸리 한잔 하고, 어?
<laughs> 아.
가는 거야.
신나네.
저때 이제 서울 보이네.
어디?
저때 서울이야.
아, 서초?
응?
서초 몰라요?
모르지, 나는. 잘 모르지.
생각보다 사람이 많이 내려가네. 우리가 올라가는데.
안 올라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.
아, 저쪽으로.
그렇지, 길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.
아, 그래요?
응. 길이 한 가지가 어디 있어.
아, 점심시간이라서. 어?
밥 먹고
다시 올라온다고?
오늘도 막걸리 한잔 하자.
<laughs> 오늘 막걸리 먹을 수 있어요? <laughs> 다 왔다, 다 왔어.
다 왔는 거야.
다 왔어. 아이고, 다 왔다.
조행가.
응, 저기 딱 꽃 이쁘다. 올라가세요.
빨리 와, 다 왔어. 오, 역시.
다 왔다. 예, 다 왔어.
옥녀봉 다 왔습니다.
우와, 여기 더 이쁘다.
어? 오, 이쁘네.
저기 이쁘다. 드디어 다 올라왔어요. <laughs> 한 시간, 한 시간.
한 시간?
우리가 10시에 아침 먹고, 10시 아침 먹고 30분 걸리니까 그러면 우리가 10시 반부터 올라왔어요. 지금 11시 반이야. 1시간 딱.
생각보다 빨리 올라왔는데.
어제보다. <laughs> 우리 먹는 간식 간단하게. 내려가서도 막걸리 한 잔.
이게 맛있다.
<laughs> 우리 신랑이 일부러 이러려고 하는 것 같은데.
원래 그래. <laughs> 응?
<laughs> 먹어야지 뭐.
그래.
운전차가 없어서 그냥 지하철 타니까 마음대로 드세요. <laughs> 나 상관없어요. <laughs>
근데 아침에 너무, 너무 많이 걸리더라. 지하철 타고 오는 게.
갈 때는 괜찮을 거야. 오, 올라온다.
나는 오히려 막 그 범죄 연속 이런 것들 있잖아. 아, 그런 느낌.
됐어.
하면서도 막 그런 것들 있잖아.
산에 갔다 와서 막걸리 한 잔.
이거 원래 이게 멋진 거야.
<laughs> 짠.
짠.
<laughs>
범죄도시 이런 것도 나랑 좀 안 맞아. 그런 나랑 안 맞고.
금방 가겠네.
된장까지도 나오네.
어우, 맛있다.
아, 시원해. <laughs> 살았어, 오빠.
어?
<laughs> 살았어요, 이제.
어우, 맛있다.
<laughs>
첫 번째 편은 그러니까 그런 형태가
보리밥.
보리밥.
우리가 보리밥 시켰어요. 보리밥하고 파전.
다 마동석이야 그냥. 마동석이 손으로 기절시키고.
맞아, 맞아.
깔끔하게 주네. 원래 이렇게 줘야 돼.
고추장.
그래도 나름 2는 인기가 많았어요. 손석구 인기 많았어. 근데 걔도 이런 나는 걔 드라마나 이런 거 하나도 안 봤거든요.
올라가면서 힘드는데.
된장 맛있는데?
된장 맛있어요? 배고파서 때문에 아니야?
아니, 아니. 나쁘지 않아.
나쁘지 않아요? 그러니까 사람 많이 있는 데로 오면 맞는 거야.
그러니까 모를 때는 사람 많은 데 가면 돼, 무조건.
<laughs>
어?
우리가 여기 처음 오지?
그렇지, 이거 처음 오지.
와, 맛있겠다.
아니, 똑같아. 똑같아. 아, 어느 순간에 식상하다 이러는데
암. <laughs>
아니야, 나 못해. 나 헌혈
오, 맛있어.
나 지금 너무 헌혈하고 있어.
나도 좀 주세요.
기부권 그거 하고 내고 있잖아.
조금만.
조금 짜다.
오빠가 된장 뿌려서 그런 거야. 된장도 넣고 또 고추장도 넣고. 맛있게 드세요. 산에 갔다 와서 이제 좀 살았네요. <laughs> 보리밥. 조금 짜네.
조금 짜.
오빠가 된장 많이 뿌려서. 파전 나왔습니다. <laughs> 뜨끈뜨끈하다. <laughs> 파전 먹자, 오빠.
딱 맞다.
딱 맞았어? <laughs> 해물도 있네.
달걀이 많이 들어갔는데.
그러네요. 그러니까 산에 갔다 와서 전 먹고 막걸리 한 잔. 오, <laughs> 어울리네요. <laughs>
이게 최고야.
나도 한국에 11년 동안 이렇게 처음이에요. <laughs> 안 해봤어요.
아, 안 해봤구나.
재미있네요, 생각보다.
오빠하고 사촌하고 산에 갔다 오면 맨날 이러는데 뭐 밥 먹고 막걸리 먹고.
그는 오빠가 하고 사촌 자주 가는데 나 안 가봤는데 뭐. 계속 일만 하고.
이제 나도 놀니까 자꾸 안 해보는 척 해봐야지. <laughs> 생각보다 재밌네요.
재밌다니까, 이게.
응. 다음 주 또 가자.
<laughs> 가.
<laughs> 다음 주는 그냥 저쪽으로 광교산 가자.
광교산. 음. 짠.
짠. <laughs> 오, 원샷.
아, 좋다. <laughs>
재미있지?
멋진데?
광교산 이런 데 없는데?
광교산 밑에 가면 있어, 있잖아.
아, 어디 밑으로 또 있어요?
그 광교산 밑에 가면 이런 거 있어. 그 유명한 데 있어.
아, 그래요?
어.
어, 다음 주 꼭 가자.
음.
이제 두째 병.
웬만하면 그런데도 유승균은
오빠는 진짜로 뭐 막 이 음식 먹고 이런 거 막 안 그랬는데 이게 자꾸 조금만 먹어도 배불러.
그러니까 요새 자꾸 적게 먹네. 옛날에는 저녁 되면은 밥 찾았는데 <laughs> 지금은 딱 2시, 3시 먹으면은 오빠 저녁은 안 먹어도 돼. <laughs> 요새 적게 먹네. 자, 졸무이.
썰몰.
<laughs> 건강하세요. <laughs> 나도.